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100.5 극동방송 라디오를 켜서 말씀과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오늘을 살아갈 힘을 얻는다.
극동방송이 없었으면 제가 신앙생활 하는데 많은 또 어려움이 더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너무나 힘들었을 때는 들으면 굉장히 그 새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었던 마음들을 극동방송 들으면 활력소가 돼서 또 하루를 더 힘차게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가정은 나와 남편이 믿음의 1세대다. 극동방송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알아가면서 가족 전도에 대한 사명감을 갖게 됐고 시댁 가족 17명 모두를 전도해 지금은 믿음 안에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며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 모든 게 주님을 믿지 않았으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15년 전 이용철 PD님이 진행했던 아침 방송 시간, 정말로 많은 은혜를 받았었다. 내가 보낸 가족 생일 축하 메시지가 방송에서 소개될 때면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하늘을 나는 것 같았고 간간히 도착하는 선물이 감초 역할을 했다. 지금 우리 가족은 전파 선교사로도 꾸준히 활동하고 있다. 거기에 더해 전도 대상자인 작은 아버지 이름으로도 가입을 했는데 작은 아버지께 작은 아버지는 전파 선교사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다. 극동방송이 있어서 전도하기도 참 좋다. 멀리 사는 형제, 자매, 친척들에게 방송 링크를 꾸준히 보내고 있다. 건강하셨던 친정 어머니께서 2020년 3월 주님의 품에 갑자기 안기셨는데 당시 목포극동방송에서 라디오를 사서 드렸었다. 천국 가시는 날까지도 극동방송을 들으셨는데 마지막 찬송이 천국에서 만나보자였다. 친정 어머니가 소천하신 건 슬픈 일이지만 천국으로 가셨다는 확신이 들어 얼마나 감사하고 위로가 됐는지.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 친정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친정 가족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날마다 기도하고 있다. 어머니께도 친정 형제 자매들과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겠다고 약속했었다. 자녀들에게 남기는 어머니의 마지막 유언이 예수 잘 믿고 구원받아라였는데 어머니의 목소리를 녹음해서 생전의 모습과 함께 영상을 제작해 친정 가족들에게 보여드리고 전도를 했다.
친정 가족만 생각하면 눈물이 절로 흐른다. 나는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데 믿지 않는 가족들은 그렇지 못할 때가 더 많아 하루속히 주님 안에서 복음으로 하나 되길 소망한다.